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도 일탈. 오늘 낚시터는 신봉, 신봉 저수지입니다. 신봉 저수지. 이야, 요렇게 아담한, 한 몇 평 될까 이거? 한 삼천 평? 하여간 그렇게 크지 않은 아담한 저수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스페셜 좌대, 스페셜 좌대에서 지금 낚시를 한번 오래간만에 다대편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대편성 일곱 대를 한번. 근데 깊이가 이 좌대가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정도의 깊이입니다. 자, 일탈 붕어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낚이면 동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드디어 케미를 달았습니다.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런데 아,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이쪽 수초대에다 핀 것들은 오히려 저쪽 본류 쪽에 친 친구는 지금 한 여섯 수 정도, 예, 붕어를 준수한 것으로 여섯 수 정도 했습니다. 아하, 아무래도 이렇게 날씨가 쌀쌀할 때는 본류권 쪽이 좀 유리한 것 같습니다. 집어낚시라는 것이 사실 이렇게 큰 저수지에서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시입니다. 어젯밤에 날씨가 좀 쌀쌀하더니 입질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지금 이 스페셜 좌대는 수심이 한 일 미터 한 이십 요 정도입니다. 지금 이쪽 수초대 쪽으로 던져서는 입질이 거의 없었고요. 본류권에서만 어제 한 일곱 수 정도 나왔습니다. 지금 추워서 뭐 이렇게 난방을 하고 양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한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아직은 입질이 없군요. 한번 새벽에 한번 입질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이야, 드디어 드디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야, 정말 어렵다 낚시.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와, Good. 헐, 뭐야 이거. 바늘이 나갔네. 치, 열받네. 이게 뭐야, 바늘이 나가다니. 신기하다. 자, 오늘의 장원, 오늘의 장원은 이놈입니다.
아, 날씨가 추워서, 날씨가 추워서 낚시가 좀 부진했지만 그래도 재미나게 낚시 마쳤습니다. 자, 신봉지 낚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